로마서 십오 장 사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것은 우리에게 교훈을 주려고 한 것이며 성경이 주는 인내와 위로로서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가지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인내심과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같은 생각을 품게 하시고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해주시기를 빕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합당한 교회, 합당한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미 우리가 알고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이시고 교회의 본질이십니다. 이 교회가 무엇이냐라고 물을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대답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세우신 분이시고 교회가 무엇인지를 직접 그 말씀과 삶으로 인격으로 다 보여주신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교회는 사람의 뜻으로 세워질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세우려고 한다 해도 그것이 정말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합당한 교회가 되지 않습니다. 교회는 주님이 세우시는 것이고 주님의 뜻을 따르는 곳이기 때문에 교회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리고 기쁘게 받으시는 합당한 교회가 되려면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이시고 교회의 본질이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을 품어야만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 그리스도와 생각이 다른 교회는 참된 교회다라고 부를 수 없다라는 거죠. 교회마다 생각이 있습니다. 목회 철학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교회 비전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교회 규칙이라고 정하여서 세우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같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의 겉모습이 아무리 대단하다 하더라도 그 교회의 생각이 그리스도와 같지 않으면 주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합당한 교회다라고 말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교회의 본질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교회의 참된 모습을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을 교회는 품어야 한다라고 말할 때 이렇게 막연하게 말씀하시지 않고 구체적으로 두 가지를 제한적으로 말씀하셨어요. 왜 그러냐면 너도 나도 이것이 그리스도의 생각이다 라고 말하기 때문이에요. 목사를 비롯한 교회 유력한 사람들, 교회 역사를 쭉 이어오는 모든 것을 보면 모든 사람들 대부분이 이것이 그리스도의 생각이다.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으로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행하고 이런 일들을 우리는 정해야 한다라고 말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 상당한 부분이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의 생각, 사람의 뜻, 사람의 계획을 그리스도의 생각이라고 포장을 해서 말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바울 사도는 그래서 두 가지 제한을 두었어요. 교회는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을 품어야 되는데 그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두 가지로 제한적으로 말합니다. 첫째는 로마서 십오 장 사 절에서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말해요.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것은 우리에게 교훈을 주려고 한 것이며 성경이 주는 인내와 위로로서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가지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진 그리스도의 생각을 제한적으로 말씀하세요. 성경이 말하지 않는 것은 그리스도의 생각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교회에서 목사와 장로와 또는 유력한 사람들이 말한다 하더라도 그 말하는 것이, 주장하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것과 같지 않다면 그리스도의 생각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반드시 성경으로 검증이 돼야 돼요. 김찬휘 목사가 어떤 생각을 갖고 무엇을 말하면서 또 이것이 그리스도의 생각입니다. 그리스도의 뜻과 같습니다. 이렇게 말을 할 때 목사가 말했으니까 무조건 아멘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장로나 교회 유력한 사람들이 또는 무리를 지어서 말한다고 해서, 주장한다고 해서 이것이 그리스도의 생각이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뜻을 따른다라고 말한다고 해서 무조건 아멘하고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것과 부합하냐를 검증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따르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누가 되었든 자신의 말과 주장을 그리스도의 생각이라고 말하면, 그렇게 주장하면 그 사람의 생각과 말이 성경에 맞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아무리 전통이고 교회에서 수백 년을 또는 천 년 넘게 오랫동안 이어온 전통이라 하더라도 그 전통인, 전통은 사람이 세운 거니까 그 사람이 세운 전통이, 교회 전통이 과연 성경적인가를 확인하셔야 된단 말이죠. 모든 전통을 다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이다라고 말할 수 없다, 없기 때문에요. 그리고 그것이 아무리 좋아 보이고 그럴듯해 보여도, 좋아 보이는 그럴듯한 그런 말과 생각이라고 해도 성경이 그렇게 말하는지, 성경이 말하는 것과 그것이 일치하는지를 확인하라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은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론 그리스도의 생각이 성경 안에 갇힐 수는 없지만 최소한 우리에게 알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은 성경에 기록해 주셨어요. 심하게 말한다면 성경과 다른 말, 성경과 다른 생각은 그리스도의 생각이 아니다라고 할 수 있어요. 오히려 그것은 사람의 생각 또는 세상의 생각, 심지어는 사탄의 것일 수도 있어요. 전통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중세 로마 카톨릭으로부터 이어받아온 교회 전통이 지금도 현대 개신교 안에 여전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성경으로 검증되지 않았어요. 오히려 성경이 말하지 않는 것을 전통으로 교회에서 받아들이고 지금도 따르고 그것이 성경적이다라고 감히 말하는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바울 사도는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합당한 교회는 사람의 생각, 세상의 생각 이런 것을 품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을 품는, 그리고 그것은 성경이 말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인데 그것을 품고 따르는 그런 교회가 합당한 교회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 한 가지는 로마서 십오 장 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인내심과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같은 생각을 품게 하시고 라고 말해요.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라고 말씀하시죠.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이시기 때문에 교회와 성도는 당연히 그리스도만을 본받아야 됩니다. 사람을 본받으면 안 돼요. 물론 저도 최선을 다해서 애를 쓰고 노력은 하고 있지만 김찬휘 목사를 본받으면 안 돼요. 그러다 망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본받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만을 본받아야 돼요. 십자가의 복음만 본받고 따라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그 살, 그 행하심만을 본받아야 돼요. 바로 십자가의 사랑을 본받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을 품는다는 것은 바로 십자가의 복음을 믿고 따르는 것이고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해 주신 우리 주님의 그 삶을 본받고 따른다는 것이에요. 누구의 생각을 받아들인다. 또 그 사람과 같은 생각을 품는다라는 것은 그 사람과 같이 산다라는 것이에요. 생각은 같은데 다르게 산다. 그것은 생각이 같지 않기 때문에. 생각이 같으면 같은 자리에 있게 되고요. 생각이 같으면 같은 것을 말하게 되고 생각이 같으면 같은 삶을 비슷하게 살게 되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을 품는다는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을 품는다는 얘기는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그분의 삶을 본받아서 따른다라는 것이에요. 바울 사도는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합당한 교회와 또 성도가 되려면 첫 번째로 강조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와 같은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이 말씀을 교묘하게 바꿔서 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앞에 부분은 빼버리고 교회는 성도는 같은 생각을 품어야 합니다. 요렇게만 딱 잘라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고, 이것을 프로그램, 프로그램으로 아예 만들어서 그렇게 가르치는 데도 있어요. 바울이 말하는 같은 생각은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이에요. 성도들끼리 같은 생각을 품으라는 것 아닙니다. 교회들끼리 같은 생각 품으라는 것 아니에요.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을 품으라는 거죠. 그런데 앞에 부분은 빼고 성도가 하나 되어야 됩니다. 교회가 하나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같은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무슨 공산주의처럼 그렇게 끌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바울이 말하고 있는 같은 생각은 그 앞에 분명하게 전제가 있어요. 성경이 말하는, 그리고 본으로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을 품고 따를 때 그 교회와 성도가 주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합당한 교회와 성도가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뒤이어서 로마서 십오 장 육 절에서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해주시기를 빕니다. 이것은 결과예요. 같은 생각의 결과입니다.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을 품고 따르게 되면 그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을 품은 교회는, 성도들은 한 마음으로 그리고 한 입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왜 그러냐면 그리스도께서는 사시는 동안 마지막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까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셨어요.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시면서 사셨어요. 주님이 말씀하실 때, 주님이 이적을 행하실 때, 주님이 무엇을 행하실 때 그 모든 것을 주님은 겸손하게 성자 하나님으로서 아들로서 성부 하나님을 높이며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데 전부 다 쏟으셨어요. 주님의 생각이 그러셨어요. 우리 그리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에 다 집중되어 있었어요. 그러면 그리스도 예수와 같은 생각을 교회가 품는다면 당연히 말을 하든 무엇을 행하든 성도가 개인적으로든 아니면 교회 공동체로든 그 말과 행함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에 집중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거꾸로 봐서 성도가 또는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는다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사람의 이름을 드러내거나 어떤 무리들의 이익만을 추구한다면 아무리 힘을 모아서 같은 생각과 같은 마음으로 같은 목소리로 힘을 모아서 무엇을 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와 같은 생각이 아니다라는 거죠.
교회 안에서 많은 일들을 합니다. 많은 행사들을 합니다. 또 많은 말들을 해요. 그럴듯해 보이고 그리스도 예수와 같은 생각을 하는 것 같아 보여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그 결과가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 결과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있는가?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만 향하고 있는가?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지고 있는가? 아니면 그 와중에 사람의 이름이 나오고 있고 어떤 특정한 사람이 영광을 받고 있고 특정한 집단이 이익을 취하고 있고 그러고 있다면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을 안 한 것이에요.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십오 장 십팔 절 십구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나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는데 그것들이 사람을 더럽힌다. 마음에서 악한 생각들이 나온다. 곧 살인과 간음과 음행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다. 예수께서는 생각, 마음, 입에서 나오는 말과 모든 행실, 이거 다, 다 같다라는 것이에요. 다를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생각하는 것이 마음에 자리 잡게 되고 그것이 입과 행실로 다 드러나온다, 나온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성도가 어떤 말을 하고 있다면 그 말은 그 사람의 신앙 전 인격과 동떨어진 다른 것이 아니에요. 결국 자기 자신을 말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생각을 드러내고 있으면 이것은 그 자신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생각과 마음과 말과 행하는 모든 것들이 다 그 사람 자신인 것이죠. 그런데 그 결과물이 주님께 영광이 아니고 사람의 영광이나 세상의 것을 취함에 있다면 이 사람의 생각이 그리스도와 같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마음과 입에서 나오는 말과 행실이 다르게 다르게 나타나는 것이죠.
저를 물론 포함합니다. 교회와 성도의 이런 말과 행실이 악하고 부끄러운 것이라면 그것은 뻔합니다. 그리스도의 생각을 품지 않았기 때문에. 김찬이라는 한 인간이 악한 생각을 하고 있고 악한 말을 하고 있고 악한 마음씨를 쓰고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을 품지 않고 있기 때문이에요. 십자가의 복음대로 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하지 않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같지 않은 그런 생각과 마음과 말이 나오고 행해지는 거죠. 예수께서 마태복음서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그렇지 않으면 제자로 살기가 어렵다는 거죠. 자기를 부인하라는 게 무슨 말이겠어요? 자기 생각 버리라는 거죠. 그리스도 예수와 같은 생각을 하라는 것이에요. 그래야만 제자로 따라 살 수가 있다는 거죠. 스승의 생각을 따라가지 않으면 제자로 살 수 없어요. 스승과 같은 생각을 품지 않는데 어떻게 그분을 스승으로 목숨 바쳐 따, 섬기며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께서 자기를 부인하라고 그랬던 거예요. 자기의 생각을 지우라는 것이죠. 주님을 만나기 이전에 자신들이 갖고 있었던 생각, 세상의 관습과 규범과 세상의 이치와 사람들의 그 모습 속에서 똑같이 젖어서 살고 있었던, 그래서 이미 자기 안에 자리 잡고 있게, 있어, 있게 된 그 생각들을 다 버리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을 받아들이라는 거죠. 십자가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하면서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을 가질 때 그 마음도 바뀌고 행실도 바뀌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끝까지 자기 부인을 안 합니다. 자기 생각을 고집을 해요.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자기 생각을 고집을 해요. 주님의 제자라고 자부하면서도 하나님의 자녀의 백성이요 거룩한 무리요 성도라고 스스로 자부하면서도 생각은 따르지 않아요. 그리스도 예수의 생각을 받아들이지 않고 따르지 않는다는 거죠. 마치 별개인 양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잘 안 바뀝니다. 그러니까 합당한 교회와 성도의 모습을 갖추기가 어려운 것이에요.
바울이 교회와 성도들에게 같은 생각과 같은 마음, 같은 말을 하라고 가르친 것은 사람들끼리 하나 되라라는 말이 아닙니다. 말씀드렸듯이 그리스도와 하나 되라는 거죠. 만약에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을 하지 않고 사람들끼리 생각을 모으고 마음을 모으고 입을 맞추면 큰일 납니다. 작은 잘못을 크게 저지르게 돼요. 개인적으로 저지르던 악함을 이제는 생각이 같고 마음이 같고 입을 맞추니까 더 큼지막하게 저지르게 되는 거예요. 집단으로, 교회적으로. 차라리 갈라지는 게 나아요. 그럴 경우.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을 먹, 갖지 않은 상태라면 차라리 사람들끼리는 갈라지는 게 나아요. 그리스도와 생각을 일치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기네끼리 생각을 모으고 마음을 모아버리면 큰일 납니다. 큰 사고 쳐요. 교회가 무너지고 사회에 큰 무리를 일으킵니다. 십자가의 원수처럼 살 수도 있게 돼요. 우리는 너무나 많이 그것을 보고 살아왔습니다. 교회 안에서 자기들끼리는 정말 생각과 마음과 입이 똘똘 뭉쳐 있어요. 그런데 그리스도의 생각은 품지 않고 있어요. 이분들이 사고칩니다. 이분들이 주님의 영광을 다 가려버려요. 교회를 어지럽히고 성도들을 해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끼리 하나 되려고 애쓸 필요 없어요. 그리스도와 생각이 같지 않다면 차라리 하나 되지 않는 게 더 유익해요, 교회적으로는. 물론 목사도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다 마음이 하나 되고 생각이 하나 되고 한 몸이 되면 좋겠어요. 그러나 걱정이 더 많죠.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각을 품지 않고 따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저부터도. 저부터도 제대로 못 살고 있어요. 저도 그리스도의 생각을 품지 않고 있는데 여러분 저를 따라야 됩니다. 저와 일치돼야 됩니다 하고 여러분을 저와 같은 생각 같은 마음으로 다 묶어버리면 저 때문에 교회가 망하고 여러분이 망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사실 제가 부족한 부분이긴 하지만 노파심이 커서 더 그런 것도 있어요. 이 친목 모임을 잘 못해요. 교회 안에 이런 모임을 잘 못 만들어요. 걱정이 너무 많아서. 저는 우리 교회 시작하면서부터 남전도회 여전도회 안 했어요.
걱정이 많아서 그랬던 거예요. 나이도 많지 않았었는데 걱정은 왜 그렇게 많은지. 제가 저를 못 믿으니까 성도님도 못 믿게 되는 것 같아요. 성도님들끼리 이렇게 잘 모이면 막 기쁘고 안심이 돼야 되는데 흐뭇해야 되는데 걱정이 더 많이 돼요. 저분들 저러다 사고 나면 어떡하나. 다행히 우리 교회는 그런 문제들이 많지 않아서 이렇게 평안하게 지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걱정은 마찬가지입니다. 바라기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은 생각을 가지시면서 그리스도 예수와 하나만 되면 돼요. 사람하고 하나 되려고 애쓰지 않아도 나중에 저절로 하나가 돼요. 예수님과 같은 생각을 품으면 성경이 말하는 대로 십자가의 복음만 믿고 받아들이고 십자가의 사랑만 주님을 본받아서 실천하면서 주님과만 하나 되어 가면요, 나중에 성도들은 저절로 같은 생각, 같은 마음, 같은 삶을 살게 돼요. 그런데 주님하고는 별로 가까우지 않은데 주님의 생각을 그렇게 따르지 않은데 자기네끼리만 서로 친해지고 하나 되려고 하다 보면 여기에서 더 많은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바울 사도가 그래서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은 오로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십시오. 그래야 내가 가서 여러분을 만나든지 떠나 있든지 여러분이 한 정신으로 굳게 서서 한 마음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함께 싸우며 라고 말해요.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서 한 정신, 한 마음으로 함께 하나 되어야 된다, 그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 사도는 좀 다른 목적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바울 서신을 보면 교회 하나됨을 계속 말씀하세요. 나누지 말라고. 그런데 그때마다 강조하는 게 뭐냐면 복음 때문에 하나 되라를 강조하세요. 사이좋게 지내야 됩니다. 이건 바울의 관심사가 아니에요. 성도들끼리 화목해야 됩니다. 그게 바울의 목적이 아니에요. 바울의 목적은 복음 때문에, 이 복음의 신앙 때문에, 우리가 복음의 신앙으로 함께 싸워야 되기 때문에 복음의 증인으로 세움을 받아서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함께 싸워야 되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마음으로 같은 정신으로 하나 되어야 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교회 안에서는 단합 모임 굳이 할 필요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단합 모임을 하듯이 교회 안에서 성도들이 그렇게 하나 될 필요가 없어요. 저는 그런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으로 하나 되고자 한다면 적극적으로 지원합니다. 말씀드렸듯이 이 십자가의 복음으로 하나 되지 않는 사람들의 생각과 마음과 그 말이 하나 되고 단결돼 버리면 더 큰 죄악을 저지르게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와 성도는 성경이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을 품고 따라야 합니다. 교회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생각을 따라서 십자가의 복음과 사랑으로 한 마음과 한 말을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우리 문등한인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을 품고 따르면서 오직 십자가의 복음과 사랑으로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합당한 교회와 성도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